3분 만에 보는 돈 되는 뉴스입니다. 미국발 통상정책 불확실성과 글로벌 경기 둔화로 인해 올해 3분기 우리 수출 기업의 체감 경기는 96.3으로 기준치인 100을 3분기 연속 하회하며 위축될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특히 가전과 자동차 부품 등 관세 영향을 받는 품목의 수출 여건이 크게 악화된 반면 반도체와 선박은 호조세를 보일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수출 애로 요인으로는 수출 대상국 경기 부진, 환율 변동성, 원재료 가격 상승, 수입 규제 등이 지목됐습니다. 코스피가 기관과 개인의 순매수에 힘입어 3거래일 만에 상승해 3071.70에 마감했으나 외국인의 순매도와 향후 주요 이벤트들로 상승 탄력은 제한적일 것으로 보입니다. 시총 상위에서 SK이노베이션과 화장품 미용기기 관련주, NC소프트 등이 상승을 주도한 반면 삼성전자 등 일부 종목은 약세를 보였습니다. 코스닥은 장중 등락을 반복한 끝에 781.50으로 약보합 마감했으며 미용 바이오 관련주는 상승하고 일부 제약 로봇주는 하락했습니다. 포스코홀딩스가 미국 유타주에서 호주 앤슨리소시즈와 함께 전기차 배터리 핵심 원료인 리튬의 DLE 기술 실증 사업을 추진하며 국내 기업 최초로 미국 현지 리튬 생산에 나섭니다. 이 사업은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정책에 대응하고 북미 공급망을 강화하려는 전략으로 내년 데모 플랜트를 착공할 예정입니다. 기존 자연 증발 방식의 한계를 극복할 수 있는 DLE 기술은 북미에서 경제성 있는 리튬 생산이 가능하게 해줄 핵심 기술로 평가됩니다. 금융당국이 지난 27일 발표한 고강도 주택담보대출 규제 시행 후 전 금융권을 대상으로 대출 심사와 한도 적용 여부에 대한 현장 점검에 나섰습니다. 수도권 주담대 한도를 6억 원으로 제한하고 다주택자의 주담대 실행을 전면 금지하는 규제는 27일부터 즉시 시행됐으나 시행 전 계약한 경우에는 예외가 인정됩니다. 금융위원장은 대출 수요 급증을 막기 위해 사전고지 없이 규제를 시행했으며 고가 아파트 구매를 억제하는 것이 목적이라고 밝혔습니다. 카카오페이가 원화 스테이블코인 도입 기대감에 이달 들어 주가가 148% 급등했으나 투자 위험 종목 지정과 거래 정지 이후 급락하며 큰 변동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국은행은 스테이블코인의 금융시장 불안 가능성을 경고하며 정책 불확실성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미국의 서클인터넷도 스테이블코인 관련 기대감으로 주가가 급등했다가 규제 피로감과 경쟁 우려로 급락하며 비슷한 흐름을 나타냈습니다. SK하이닉스 주가가 6월에 약 40% 급등하며 관련 ETF들이 수익률 상위권을 차지했습니다. 인공지능 산업 확산에 따른 HBM 수요 증가로 SK하이닉스는 삼성전자에 이어 시가총액 200조 원을 돌파하며 반도체 대장주로 부상했습니다. 국내외 증권사들은 HBM 기술력과 시장 점유율을 높이 평가하며 목표 주가를 38만까지 상향 조정하고 2027년까지 영업이익이 최대 90조 원에 이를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이재명 정부의 K AI 이니셔티브 출범과 100조 원 AI 투자 계획에 힘입어 국내 로봇주들이 큰 폭으로 상승하며 시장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증권가에서는 기술력과 실적을 기반으로 한 중장기 성장 모멘텀이 강화될 것으로 평가하며 삼성전자와 LG전자 등 대기업도 AI 로봇 개발에 적극 나서고 있습니다. 글로벌 로봇 시장은 연평균 16.6% 성장해 2034년 약 285조 원 규모에 이를 것으로 전망됩니다. 한미 줄라이 패키지 관세 협상 마감 시한이 일주일가량 남았지만 협상 타결은 어려울 것으로 보이며 우리 정부는 관세 유예 조치를 최대한 끌어내려는 입장입니다. 3차 실무협상에서 미국은 상호관세 25%만 협상 대상으로 인정했으나 품목별 관세 조정 여지도 일부 확인됐습니다. 한편 국내 농업계는 협상에서의 소외에 대한 우려를 제기했고 관세 협상 결과에 따라 한국의 GDP가 최대 0.751% 증가하거나 0.4% 감소할 수 있다는 전망도 나왔습니다. 지금까지 3분 만에 보는 돈 되는 뉴스였습니다.